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바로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오늘은 바로 안산에 있는 오토돔에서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좋은 중고자동차가 있으면 어디든 달려가고요. 실제로 매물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보이신 이 차량도 올뉴 투싼 되겠고요. 디젤의 2.0 이륜구동의 스타일 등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차량 추가 옵션에는 6단 자동 변속기 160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2017년 9월에 등록된 18년 형식이고요. 키로수 2만 정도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키로수 그리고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조차도 없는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1,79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죠. 2만 킬로대 길들여진 짧은 주행거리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170만 원 상당이군요. 6단 자동 변속기, 풀 파킹 브레이크 통합 주행 모드 170만 원 상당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프레임도 그렇고요. 안에 있는 부품도 지금 뭐 무사고 차량으로 판명이 된 차량입니다. 자, 흰색 바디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한국 타이어고요. 그리고 트레이드도 굉장히 좋고요. 키로수도 얼마 안 됐지만은 아이고, 80% 넘어요, 지금. 안에 있는 캘리퍼, 디스크도 색깔이 보일 정도로 깨끗하죠. 자, 인치는 지금 17인치로 보이는데, 네, 17인치 맞네요. 네, 17인치고요. 차량도 기본 등급인 스타일 등급입니다. 자, 2.0 디젤 모델, 그리고 유럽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모델이죠. 굉장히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지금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되어 있고요. 지금 앞에 락을 해놨네요. 자, 이게 다 잠금해 놓으면 이거 안 열리잖아요. 그쵸? 지금 잠금을 해놨다가 풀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 보시면요. 아, 이 차량은 진짜 사용감이 없네요. 뒤에도 지금 물건 많이 실었다는 느낌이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요. 실버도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막 눈에 띄는 기스는 없는데 살짝 사용감이 아예 없지는 않아요. 그래도 거의 없는 거나 다름이 없게끔 이쪽도 깨끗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안쪽에 공간성도 굉장히 깨끗하게 들어가 있고요. 자, 세단보다는 SUV가 승차감이 별로 안 좋다고 하는데 SUV 투싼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괜찮은 승차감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유럽에서 많이 팔리는 이유가 이런 승차감도 한몫한다고 하더라고요. 자, 헤드룸, legroom 나쁘지 않고요. 안쪽에 있는 컵홀더도 먼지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자, 스타일 등급이라서 뭐 많이 없어요. 네, 지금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디젤 차량이라고 시끄럽지 않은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요새는 옛날처럼 디젤이 그렇게 막 시끄럽지 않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그쵸? 옛날처럼 그렇게 시끄럽진 않아요. 자, 관리하기도 나름이고요. 자, 전화 기본적으로 트립 컴퓨터 들어가 있습니다. 자, 20,556km를 탄 차량이고요. 자, 미끄럼 방지 버튼하고 오토 사이드 미러는 왼쪽 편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룸미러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시계라든가 기본적인 인포테인먼트를 즐길 수가 있는데 이렇게 지금 매뉴얼 기본적인 것들 들어가 있고요. 자, 아래쪽에 보시면은 지금 수동 형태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에는 6단 자동 변속기 들어가 있죠. 네, 이렇게 충전 단자 들어가 있고요. 자, 170만 원 상당의 6단 자동 변속기 들어가 있습니다. 자, 드라이브 모드 에코와 스포츠 모드, 그리고 stop and go, 그리고 차체 제어 장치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이 차량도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된 차량입니다. 지금 뭐 제가 만지는 모든 것들이 새 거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역시 2만밖에 안 탄 차량인가? 자, 이런 부분들. 자, 헤드라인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특히 시트에 한 번 더 놀라실 수 있는데 시트뿐만 아니라 제 눈에 보이는 모든 시야에 있는 것들이 사용감이 없습니다. 스티어링 휠 또한 네, 그렇고요. 자, 앞쪽 가서 도와드릴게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요새 아이들이 많이 없잖아요. 4인승 패밀리카로 추천드리는 매물 중 하나입니다. 자, 공감각도 괜찮고요. 자, 딱 있을 것만 있는 기본형 모델입니다. 스타일 등급의 우리 투싼 모델. 저는 이 차량 지금 완전 신차 같은 컨셉으로 나와 있거든요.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 보험 이력 하나 없습니다. 자, 위쪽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는데요. 저희 믿차 어플에서는 전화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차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전화기 버튼 눌러주시면 바로 연결되니까요. 많은 많은 문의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